많은 분들이 30대부터 체중 관리가 어려워진다고 느끼시죠? 이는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우리가 흔히 나잇살이라고 부르는 그 현상 말이에요. 2021년도에 실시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생후 8일부터 95세까지 6,400명 이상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20대부터 60대까지 에너지 소비량은 거의 유지되며 60대 이후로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초대사량은 크게 변하지 않지만 활동 대사량이 줄어들어 에너지 소비가 감소합니다. 활동 대사량은 운동이나 일상활동을 통해 소비되는 에너지인데 이 효율이 나이가 들수록 떨어지게 되죠. 근육량은 감소하고 지방량은 증가하면서 같은 체중이라도 활동 시 소비되는 에너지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로 인해 체중이 증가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체중이 증가한다고 느끼신다면 근육 운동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body composition의 변화를 체크해야 합니다. 근육량을 유지하고 지방량을 관리함으로써 건강한 체중 관리가 가능해집니다.